안녕하세요. 홍연화 아씨당의 홍연화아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운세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십구 세 우리 정축생 분들, 아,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정신이 너무 산란해요. 내가 거의 망상에 가까울 정도로 진짜 뭐 어른들 말씀처럼 하룻밤에 자면서 만리장성을 쌓는 것처럼 굉장히 생각이 많습니다. 이 생각 저 생각, 결론이 나지 않은 생각들. 그래서 그거를 계속 이어갈 수는 없잖아요. 이 기운을 끊어내고 내가 새 기운을 받기 위해서는 이분들 무조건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아니면은 하다못해 자기 개발을 위해서 문화센터라든지 아니면 운동이라든지, 특히 여자분들 어, 그런 것들을 조금 많이 움직여야 된다. 작년에도 정신이 산란했다. 올해도 이렇게 정신없이 가면 안 된다. 그러니 이제는 정신 차리고 나 스스로 누군가의 도움도 없이 나 스스로 나 자신을 좀 올려서야 된다 하신다. 그래야 좋은 운, 새로운 운을 받을 수 있다 하신다. 그 명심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어, 금전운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요분들이 작게든 크든, 자, 코인이 됐든 뭐 주식이 됐든 뭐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큰 돈 작은 돈 이런 사람들이 많다 하시고, 길을 조금 닫아라. 아직까지 그런 금전의 운은 약하다. 내 옆 사람이 잘 됐다고 해서 그거를 똑같이 투자했다가는 손해볼 일이 있다. 그리고 어, 요즘에는 그래도 뭐 피싱 같은 거 거의 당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특히 내 소지품 중에서도 내 지갑을 조심해라 하시니까 금전 무조건 조심하자. 사소하게는 가까운 지인한테도 빌려주지 말자. 아, 요거 명심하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올해는 무조건 내가 움직여야 된다. 뭘, 뭐든지 해야 된다. 그러지 않고서는 올 하반기에도 그냥 흐지부지 내가 뭐 했나 이렇게 시간이 그냥 지나가 버린다. 내년에 또 후회하게 되니까 절대 이, 이 정축생 이분들은 좀 정신을 조금 바짝 차리라 하신다. 그러니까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십일 세 우리 을축생 분들, 올해 아마 여기저기에서 운이 좋다 소리를 많이 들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 운이 좋단 말을 듣고 이분들 역시도 투자를 한다든지 어설프게 뭐 재테크를 한다든지 이러면 낭패를 보겠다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운 좋다 소리만 듣지 말고 오히려 조심해라는 말씀이 더 많이 내려옵니다. 특히 문서, 문서운, 재테크 이분들은 뭐 투자 뭐 투자 부분에 대해서 주식 이런 거는 말씀 안 하십니다. 원체 성격들이 꼼꼼하셔가지고 헛된 도, 그런 허황된 거는 조심, 조심성 있게 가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은데, 오히려 반대로 아, 나 저 집 잡으면은 돈 되겠구나, 아, 이거 조금 내가 해서 하면은 어, 괜찮겠구나, 이런 거에 오히려 낭패를 보겠다 하시기 때문에 그 점 조금 많이 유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은 아이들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다. 특히 어 이제 뭐 십 세 이전에 어린아이들 이렇게 사고수가 보인다. 그래서 이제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이렇게 뭐 건널목 건너갈 때라든지 요럴 때, 그리고 아이들 뭐 자전거라든지 밖에 굴러가는 거 조심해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많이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 부인과 쪽으로 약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갑상선, 유방, 자궁 이거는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도 검진을 잘 하셔라 하시고, 특히 갑상선 쪽이나 신경쇠약증들이 혹시 내가 좀 겪었던 분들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 주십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오십삼 세 계축생입니다. 이 오십삼 세 계축생들도 이렇게 보면 올해 운이 크게 들어왔다, 좋은 운이다, 뭐 작년부터 뭐, 뭐 큰 뭐 성존이 들어왔다, 이런 말 들으신 분들 많을 텐데 오히려 굉장히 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대운이라는 게 아직 사람마다 각기 다르고 운이 좋다고 해서 그때들이 다 그 운을 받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계축생들은 올해 내가 뭐 가게를 개업한다든지 뭐 경제 상황을 떠나서, 아니면은 뭐 직장을 옮겨가지고 내가 뭘 새롭게 해본다든지, 기존에 했던 거를 과감하게 그만두고 새로운 걸 펼치려고 마음 먹으셨던 분들은 조금 수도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올해는 내가 마음먹었던 거를 조금 더 다지고 더 알아보고 흐름도 더 체크를 해보시고, 내년 각자 이 계축생분들은 자기가 태어난 생일달 이후로 일을 도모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요거를 굉장히 큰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금전운은 어려웠습니다. 뭐 기존에 뭐 공부를 많이 하셔서 공무원이나 이렇게 뭐 우리가 알만한 뭐 대단한 뭐 공부를 하셔서 그런 직장에 계신 분들은 상관이 없고, 오히려 기술직에 있었던 분들, 그리고 내가 영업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내 가게를 하셨던 분들, 요런 분들은 특히 좀 더 조심해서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 주시기 때문에 급하게 마음 먹지 말으시고 내가 계획한 바를 내년 각자 자기 생일달 이후로 생각하면 많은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 주십니다. 그리고 남자분들 이렇게 혈압이 높거나 신경계통 쪽으로 이렇게 뭐 약을 드시는 분들, 요분들 좀 혈압관계 신경 써야 된다. 그리고 혈액이 탁한지도 검사를 해보시고, 남자분들입니다. 혈압, 그리고 간기능, 신경 많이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 주시고요. 여자분들은 이렇게 손가락 관절이라든지 허리 관절이라든지 이렇게 척추뼈라든지 이렇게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내년에 어, 좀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올 추석이 넘어가면서. 그래서 그런 질환 쪽으로 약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뭐 오메가쓰리 같은 좋은 약도 좀 드시고 혈액순환에 좋은 약도 좀 드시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이게 너무 크게 걱정을 하시지 말으시고요. 뭐 큰 병이 온다는 건 아닙니다. 여자분들은 관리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계축생들, 중고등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 이제 자녀가 이렇게 좀 소심한 성격을 가져서 혼자, 이렇게 혼자 뭐든지 결정하고 부모님과 의논을 안 하는 굉장히 소심한 성격을 가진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은 아이가 엉뚱한 생각을 할 수 있다. 그 엉뚱한 생각이 뭐냐면 죽어볼까 살아볼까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다 하시니 어, 그거 유념해서 아이를 조금 중고등학생입니다. 잘 관찰하시랍니다. 어, 그 부분만 이렇게 잘 체크해서 가시면 뭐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고요. 육십오 세 신축생은 이렇게 집안 내력적으로든지 아니면 본인 자신 자체가 기관지나 이게 폐 쪽으로 약하신 분들은 굉장히 건강에 신경 써야 된다. 뭐 이름 있는 병들도 많지만 스스로가 그냥 꽃가루 알러지에도 내가 크게 아플 수 있는 수준이다. 특히 기억하세요. 자, 집안에 어, 폐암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전적이 많다. 그리고 이렇게 기관지염이 많다. 예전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결핵을 앓은 내력이 있다. 요런 분들은 특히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에 좋은 차 종류들을 조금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된다 하시고요. 뭐 물론 당연히 집안에는 뭐 공기청정기부터 공기가 뭐 맑게 되는 그런 것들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특히 또 요분들 알러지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좀 더 세심하게 내가 덮고 자는 뭐 깔고 자는 이불부터 그리고 뭐 베개 그리고 내가 먹는 물부터 어 이렇게 사소한 것부터 하나하나 신경 쓰고, 대중들이 많이 이용하는 수영장이나 뭐, 뭐 운동기구가 많은 뭐 헬스장이나 이렇게 뭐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장소는 좀 가급적이면은 내 건강을 생각해서 피하는 게 좋겠다. 요렇게 말씀 주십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어쨌든 소띠분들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개개인마다 또 다른 점도 있기 때문에 뭐 좀 더 상세하게 음, 듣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연화 씨였습니다.